여러분 안녕하세요. 씨엠씨테크입니다. 오늘은 공수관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 팩토리를 구축하기 위해서 어떤 것들을 해야 할까요? 설비를 추가 설치하는 것, 새로운 아이티 기술들을 도입하는 것, 대부분 여기에 집중을 합니다. 그런데 그에 못지않게 중요한 것은 인력관리라고 봅니다. 설비를 다루는 것도 새로운 기술을 적용하는 것도 결국 다 사람이 하는 일이잖아요. 이 인력관리라는 것은 에이치알, 즉 인사급여 근태를 처리하는 관리적인 측면이 있고, 생산 쪽에서 보자면 생산을 하기 위해 인원을 어느 공정에 몇 명을 배치할지 계획하고 운영하는 것입니다. 효율적으로 운영해야 제품을 제때 납품하고 불량도 줄이고 원가가 낮아지게 됩니다. 즉 인력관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큐씨디의 결과가 달라지게 된다는 거죠. 인력관리를 잘 하려면 현재 공장의 상태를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즉 실제 제품을 생산하는데 작업자들이 몇 명이 투입되었고 몇 시간이 걸렸는지를 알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런 자료들은 짧은 기간 동안이 아니라 제품별로 월 단위 또는 연 단위로 정보를 계속 축적해서 비교 분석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작업자들의 작업시간 자료가 필요한 건데요. 여러분은 현재 어떻게 수집하고 계신가요? 제가 한번 말씀드려 볼까요? 작업자들은 매일 각 생산 로트별로 또는 제품별로 공정을 진행한 시간과 수량을 적어서 중간관리자에게 넘기겠죠. 그러면 중간관리자는 그 받은 자료를 엑셀에 일일이 입력해서 계산합니다. 그렇게 해서 보고 자료를 만들어서 또 올립니다. 그러면 상위 관리자는 그 당일이 아니라 다음날 정도 자료를 받아서 검토하는 이런 방식이지 않나요? 근데 이렇게 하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작업 시간도 굉장히 많이 걸리고 또 데이터의 정확성도 아무래도 떨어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작업들이 자동으로 그것도 실시간 처리되고 또 실시간으로 조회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용어 정리부터 하겠습니다. 제품을 만들기 위해 또는 어떤 업무를 완성하기 위해 필요한 인력의 시간 또는 일자를 공수, man-hour라고 합니다. 즉, 인원수 곱하기 시간이라고 보면 되고 시간 대신 일자로 대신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공수는 업무량의 크기를 나타내는 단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 제품을 생산하는 데 투입된 시간을 실적 공수라고 합니다. 그리고 표준을 만들어 놓은 것이 기준 공수입니다. 그래서 이 기준 공수로 생산 계획을 잡고 생산을 진행합니다. 음, 실제로 생산하다 보면 여러 가지 상황이 생겨서 계획보다 시간이 더 걸리게 되지요. 그래서 실적 공수는 대부분 기준 공수보다 많이 나옵니다. 그 차이를 최소화하는 것이 바로 공수관리의 목표가 됩니다. 기준에 맞추려고 해야 계획대로 진행돼서 생산성도 높아지고 인력 운영이 원활하게 되겠지요. 다시 정리하자면 공수관리는 제품 생산에 대한 기준 공수에 대해 실적 공수를 측정해서 그 차이를 최소화하도록 관리하는 것입니다. 최소화하려면 어떤 방법들이 있을까요? 그 방법들을 알기 위해서는 먼저 포엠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 합니다. 이 포엠은 생산을 하기 위해 필요한 기본 자원인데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먼저 맨, 사람, material, 자재, 머신, 설비, 그리고 method, 방법, 이 네 가지가 바로 포엠입니다. 이 포엠을 잘 관리해서 공수를 줄여나가는 방법을 연구하면 됩니다. 자, 실적 공수와 기준 공수의 차이를 최소화하려면 가능한 생산하는데 예외사항을 만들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우선 작업자의 미숙으로 속도가 느려지거나 작업 불량이 일어나는 것을 줄여야 합니다. 작업자가 자주 교체되지 않게 하고 기술과 경험을 쌓아 숙련된 작업자들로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자재를 적기에 투입해서 대기 시간이나 계획 변경을 줄이도록 해야 합니다. 또 설비가 고장나지 않게 제때 점검하고 개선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작업 방식 자체를 개선하는 것도 좋습니다. 이렇게 공수 로스가 최대한 생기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기준 공수로 계획을 세우고 실제 생산을 진행하면 실적 공수가 나오죠. 실적 공수는 기준 공수에 맞추기 위해 노력합니다. 그러다 보면 실적 공수가 기준 공수보다 적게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실적 공수를 반영해서 기준 공수를 조정합니다. 생산에서는 기준 공수에 맞추도록 또 노력하고 또 다시 적게 나오면 기준 공수를 다시 조정하고 이런 루틴이 반복되면 공수관리는 성공하는 것입니다. 납품은 적기에 이루어지고 원가는 절감될 것이고 품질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바로 큐씨디의 최적화를 달성하는 것이죠. 이 공수관리는 생산관리의 기본이면서 경쟁력 강화를 위한 필요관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관심 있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실적 공수를 실시간 자동으로 추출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작업자는 엠이에스를 이용하여 생산 공정을 진행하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오늘 작업할 생산 지시를 선택하면 해당 공정들이 아이콘으로 표시됩니다. 작업할 공정 아이콘을 선택하면 프로그램이 실행되면서 자동으로 시작 시간이 체크됩니다. 작업이 끝나면 작업 종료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종료 시간도 체크되면서 그 사이 작업한 수량과 시간이 저장됩니다. 작업자 실적 프로그램에서는 작업자 본인의 오늘 실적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작업한 지시번호와 모델, 그리고 공정명 등이 표시되고 작업 시간과 양분 수량도 표시됩니다. 하단에 총 작업 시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음, 이 자료들은 수정할 수는 없고요. 자, 이렇게 순전히 생산에 투입된 시간을 실동공수라고 합니다. 그 외에 수리작업이나 설비점검, 회의 등 생산 외 시간을 유실공수라고 합니다. 수리 작업 같은 경우는 수리 프로그램에서 처리하면 그 시간도 자동으로 기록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는 작업자가 이렇게 내용과 시간을 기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휴가, 출장, 타부서 업무 지원 같이 아예 공정작업에 투입되지 않는 시간들을 휴업공수라고 하고 유실공수처럼 등록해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작업자들은 자신의 작업 시간을 별도로 종이 등으로 기록해서 중간관리자에게 넘길 필요가 없이 전산 시스템으로 확인하고 관리하면 됩니다. 생산 작업을 할 때는 MES 시스템의 제품의 바코드를 정확히 스캔만 하면 자동으로 처리되니까 오히려 편리하다고 얘기합니다. 이렇게 자동으로 처리되는 대신 데이터의 수정 권한은 없다 보니까 그만큼 생산 공정 처리를 정확하게 할 수 있다는 효과도 있습니다. 중간 관리자는 작업자들에게 작업시간 내용을 별도로 받아서 취업하고 다시 입력할 필요가 없습니다. 실시간으로 자료를 조회할 수 있고 내용을 확인해서 작업자들이 스스로 관리할 수 있도록 지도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보를 수정할 수 있는 권한을 주어서 잘못된 데이터는 수정 보완할 수 있습니다. 왼쪽에 보이는 프로그램은 하루 동안 작업한 직원들의 내역입니다.
직원들별로 작업 지시, 모델, 공정명, 그리고 시간 양분들을 다 파악할 수 있습니다. 특정한 작업자나 모델을 지정해서 검색할 수도 있고 기간을 변경해서 주나 월 등 다양한 기간으로 필터링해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작업자들이 미처 처리하지 못한 유실공수나 휴업공수를 등록할 수 있습니다. 엑셀로 변환도 가능합니다. 공수에 대한 연구의 기초자료로 활용할 수 있겠지요. 자, 이렇게 공수에 대한 기초 데이터들은 정리되었으니까 이제 현황 프로그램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상태를 잘 파악하고 공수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하는 데 도움이 되는 프로그램들입니다. 첫 번째로 작업자 공수 현황입니다. 금일, 금주, 금월의 공수 현황을 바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지시번호별로 실적 또는 작업시간을 작업자별로 시트 형식으로 조회가 가능합니다. 기간을 지정해서 조회할 수도 있고 엑셀로 변환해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앞서 실적 공수와 기준 공수를 비교해서 그 차이를 줄여나가도록 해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일 년간 제품별로 그 차이를 확인해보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제품별로 한 해 동안 투입된 공수를 합산한 후 제품 한 개당 소요되는 시간을 산출해서 표준 시간과 비교하는 데이터를 보여주는 작업 능률 분석 프로그램입니다. 능률이 백 퍼센트 이상 나온 제품들은 실제 시간이 표준 시간보다 적게 생산한 것이기 때문에 공수가 개선되었다고 보면 됩니다. 잘한 거죠. 반대로 백 퍼센트 이하로 나온 제품들은 원인을 파악해서 개선할 수 있도록 해야 되겠지요. 이 화면은 일정 기간 동안의 유실공수에 대한 집계를 보는 프로그램입니다. 유실 코드별로 합산된 시간들을 리스트로 보여주고 오른쪽에는 각 그 유실공수 내용 분포에 대한 파이 그래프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하단에는 작업공수 대비 유실률을 퍼센테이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통 유실공수 분류는 수리작업, 설비점검, 자재품절, 지각, 외출, 회의 등이 포함되며 기업에서 그 코드를 정하여 관리하도록 합니다. 유실공수의 현재 상황을 데이터화해서 정확하게 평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야 어떤 부분을 어떻게 줄일 수 있는지 연구하고 개선할 수 있겠죠. 유실공수는 손실 비용이기 때문에 최대한 줄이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이렇게 일부 현황 프로그램들을 보여드렸는데요. 어, 엠이에스를 구축하게 되면 회사의 상황에 따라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다는 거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공수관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MES 상담이나 자료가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메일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